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PC에 설치되어 있는 크롬 웹브라우저를 삭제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삭제를 위해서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 설정 창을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후 설치되어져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찾은 다음 삭제를 하고 삭제가 완료되는 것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창 오픈하기 위해 Windows 키와 R키를 함께 눌러줘서 실행창을 먼저 오픈합니다. 실행창이 오픈되면 보이는 명령어를 그대로 입력을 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그램 제거 또는 변경 설정창이 오픈이 되어집니다. 설치되어져 있는 프로그램 목록에서 크롬 브라우저 항목을 찾습니다. 프로그램 항목을 찾은 다음 항목을 더블 클릭해서 삭제 시작하겠습니다. 작업이 진행 중이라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올 겁니다. 지금과 같은 창이 나오면 확인 버튼을 클릭 후 기다려주면 됩니다. 크롬 제거 창이 오픈이 되어지면 인터넷 사용 기록도 삭제하시겠습니까? 항목을 체크해줘서 인터넷 사용 기록도 함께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거 버튼 클릭합니다. 삭제가 되었다고 브라우저 창이 뜨기 전에는 삭제 작업이 백그라운드에서 동작을 하다가 삭제가 완료되면 브라우저 창이 오픈이 되면서 모든 삭제 작업이 완료됩니다. 지금 보이는 창이 나오면 삭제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브라우저 창을 닫고 다른 작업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크롬 웹브라우저를 삭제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